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노래와 광고에서 찾을 수 있는 비유법, 그 비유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비유법 심화학습 두 번째로 먼저 노래에서 비유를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배운 노래 다시 한번 복습해 보고요. 두 번째로 광고를 선생님이 찾아봤는데 광고에서 비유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해요. 오늘 과제가 있거든요. 과제 안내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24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라는 가사가 나오죠. 이거에서 또 비유법을 많이 찾아봤습니다. 우리 EBS 프리미엄 강의 모두 다 잘 들었으리라 믿습니다. 자, 이거 복습 겸 우리 뮤직비디오 보시면서 그 가사의 의미를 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유법이 총 몇 군데 쓰여 있었죠? 두 군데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차근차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몇 번째 행에 나오나요? 맞습니다. 네 번째 행에 멀어져가는 우리들의 마음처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처럼 무엇이 멀어져 간다는 건가요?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걸 분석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해당하는 문장은 멀어져가는 우리들의 마음처럼이고 이것은 어떤 비유법이 사용됐냐? 그렇죠. 직유법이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들의 마음이었나요? 아니면 우리의 관계인가요? 맞습니다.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보조관념이 우리의 마음이죠. 그럼 우리의 관계와 마음이 모두 공통적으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그렇죠. 다가서지 못하고 자꾸 엇갈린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 되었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어디 있죠? 그렇습니다. 두 번 다음 다음 행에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무엇하고 있다? 그 위에 땡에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이 문장인데 이것도 처럼이 쓰였으니까 직유법입니다. 여기에서 원관념은 무엇인가요? 평행선처럼 어떻다? 무엇이? 우리가 마치 보조관념 평행선처럼 공통된 특징 영원히 만날 수 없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노래에 쓰여진 두 개의 비유법, 그 중에 직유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광고에서 우리 비유를 잘 찾아볼 겁니다. 우리 작년에 재미있었던 광고 중에 하나를 선생님이 가져왔거든요.
왜 어떡해?
에브리타임 삼성과
도도하고 섹시하고 약간 아나운서 같아 보이는 그런 단발이야.
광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머리에 계단이 있어 왜? 뭐야 이거? 야, 너 최양락 아니냐? 야, 어디다 대고 최양락이래!
함께 힘내야 하는 모든 순간 정관장 에브리타임.
제 머리 어때요?
어울려. 아이씨.
지금 정관에서 만나보세요.
여러분은 이 광고에서 비유법 잘 찾으셨나요? 선생님은 한 세 가지 정도 찾았거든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나시는 게 뭐가 있나요? 초반부에 약간 아나운서 같아 보이는 단발이요 라고 미용사에게 주문을 합니다. 여기서 어떤 비유법이 쓰였죠? 같아라는 게 있으니까 무슨 비유법? 그렇습니다. 직유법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뭔가요? 아나운서 같은 단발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비유하기 위해서 아나운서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나운서 같은 단발이 무엇인가요? 어떤 느낌이죠? 공통적인 특징은 단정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정한 단발을 원한다. 우아한 단발을 원한다. 이런 것을 의미하겠죠. 두 번째로 또 다른 비유 표현 무엇이 나왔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머리에 계단이 있어. 영상을 다 이제 머리를 자른 후에 상심을 합니다. 아나운서 같지 않았고요. 머리가 아주 층층이 져 있었잖아요. 그러면 머리에 계단이 있다. 이것은 무슨 비유법인가요? 같이처럼이 없으니까 은유법이네요. 그럼 여기서 원관념은 뭔가요? 단어가 몇 개 없으니까 찍어도 되겠죠. 머리일까요? 계단일까요? 원래 표현하고자 했던 건 머리입니다. 근데 머리가 무엇이다? 계단이다. 머리가 계단이다. 어떤 공통점이 있죠? 어떤 머리인 거죠? 이거는 층이 나 있는 머리를 얘기합니다. 그쵸? 이해되셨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비유법 더 찾아봅시다. 뭐가 있나요? 야, 너 마지막에 누구 같다? 최양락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절대 선생님의 개인적인 뭐 명예훼손의 의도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광고에 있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이건 이제 어떤 사람인데 비유의 종류로 보면 뭡니까? 너는 최양락이다. 너는 이런 표현이니까 A는 B다의 비유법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비유의 은유법입니다. 여기서 원래 지칭하고자 하는 거는 너인가요? 최양락인가요? 그렇죠. 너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무엇으로 빗댔다? 최양락으로 빗댔습니다. 영상에서 최양락 같다라는 거는 어떤 모습이죠? 바가지 머리를 한 모습입니다. 최양락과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광고에 나온 표현들도요, 비유법이 쓰여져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광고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표현법이 사용되었는지 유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스테이크, 이제 레스토랑이 아닌 집에서 드세요. 스 테이크아웃. 이마트.
스테이크 테이크아웃 할게요. 3cm로 주세요.
스테이크, 이제 레스토랑이 아닌 집에서 드세요. 스 테이크아웃. 이마트.
스테이크 테이크아웃 할게요. 3cm로 주세요.
이마땡 스테이크 아웃 광고를 보셨는데요. 여기서는 앞에서 나온 광고와는 다른 비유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떤 비유법이 사용되었을까요? 힌트는 직유, 은유, 의인 중에 있습니다. 뭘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표현이 나왔냐면 이거를 찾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소고기가 막 전 세계로 밖으로 나가는 모양을 나오면서 이승철 가수의 이제 노래가 나옵니다. 밖으로 나가버리고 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어떤 비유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밖으로 나간다. 누가 할 수 있는 행동이죠? 사물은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습니다. 누구만 가능하다? 사람만 가능하다. 그래서 이것은 비유의 종류로 의인법이라고 분석할 수 있겠죠. 그럼 원관념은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건 소고기인데 보조관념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영상 속에서 둘의 공통점은 밖으로 나간다라는 점입니다. 원래 선생님이 이 의인법을 설명할 때는 보조관념과 공통점 특징은 이렇게 명시적으로 쓰진 않았습니다만 비유의 기본 개념인 원관념, 보조관념 둘 사이의 공통적인 특징을 이제 반복적으로 학습하기 위해서 이런 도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돼도 틀린 게 아니니까 다음 것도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축산 코너에서 스테이크를 만나세요 라는 문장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비유의 종류는 스테이크를 만나다. 만나다라는 거는 보통 어떤 것과 어떤 단어와 연결되죠? 사람, 누구와 만나다. 사람이 옵니다. 근데 사람 대신 스테이크가 왔죠? 그래서 이 비유의 종류는 무엇이다? 의인법입니다. 원관념은 스테이크, 소고기 둘 다 맞습니다. 스테이크고요. 보조관념은 사람이죠. 그러면은 공통적인 특징은 이마땡 축산 코너에서 만날 수 있다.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스테이크를 거기서 만날 수 있다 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광고에서 나온 비유법도 분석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남았죠. 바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과제를 하면 되는지 과제를 안내하는 시간입니다. 이 과제는요, 노래에서 비유법을 찾는 겁니다. 어떤 노래인지 아시나요? 바로 아이콘 그룹의 사랑을 했다라는 노래입니다. 2, 3년 전에 이 노래가 굉장히 오랜 기간 그 음악 차트 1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노래 가사, 노래를 노래방 버전으로 선생님이 보여줄 텐데 여기서 이 가사를 잘 보시고 세 문장 이상, 세 가지 표현 이상 비유법을 찾아서 선생님이 앞에서 보여주었듯이 그렇게 원관념, 보조관념, 그리고 공통된 특징을 적어서 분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출 방법은 뒤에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다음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노래방 버전을 보시면서 노래를 부르셔도 좋습니다. 그 노래 비유법이 사용된 문장을 활동지에 적어주십시오. 활동지는 선생님이 그 링크로 보내드렸는데 본문에도 적혀 있고 다음 영상에도 나옵니다만 활동지를 뽑을 프린트기가 없다면 그냥 별도의 노트나 A4 용지나 교과서 25쪽의 빈 곳에 이 가사를 분석한 걸 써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정리하면 활동지에 빈칸을 채워 넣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지금 자리에 주변에 있는 종이에다가 아래 예시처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적으시면 되냐면요. 온라인 클래스 국어 6강 아이콘 사랑을 했다에 사용된 비유법 이렇게 공통으로 적어주시고요. 1번, 2번, 3번 세 가지 이 노래에서 찾은 비유법이 사용된 가사를 적어주십시오. 그리고 보조관념은 무엇이고 원관념은 무엇이고 어떠한 걸 표현했다. 공통적인 특징이 이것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형으로 쓰는 게 어려우면 선생님이 아까 앞에 예시에서 보였듯이 점 원관념, 점 이렇게 그렇게 보조관념, 그리고 공통적 특징 무엇 무엇 이렇게 개요식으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노래 잘 따라 부르셨나요? 되게 중독성이 있는 노래라서 선생님도 계속 귀에 맴돌고 했습니다. 이 노래 가사를 아래에 정리해놨습니다. 전체 가사는 아니지만 선생님이 힌트를 좀 주고자 여기에 비유법이 쓰인 부분을 특별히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시고 이 부분에서 문장 3개를 고르시고 그 비유법이 사용된 문장을 골라서 원관념, 보조관념, 공통된 특징을 분석해서 사진 찍어 보내주십시오. 활동지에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그 활동지를 받아서 거기에 입력하시고 제출할 학생들은요, 여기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PPT 하나가 나올 겁니다. 그 PPT를 다운 받으셔서 거기에다가 입력을 하셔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거를 그냥 프린트를 해서 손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그래, 완성을 한 다음에, 완성한 후에 제출할 때는 제출은 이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링크를 누르면 어떤 화면이 뜨는데요. 파일을 첨부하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받았던 PPT에 썼던 것 아니면 그냥 사진 찍은 거, 사진 파일을 요 곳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거는요. 학번과 이름을 앞칸에 파일 첨부를 누르시면 여기에 성과 이름이 뜨는데요. 아이고, 선생님이 지금 마우스가 없어서 느립니다. 성에는 학번을 1, 2, 1, 아이고, 글씨가 안 돼요. 그리고 이름에는 본인의 이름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학번이 들어갈 수 있게 적어주세요. 아우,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손으로 지우는데 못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찌됐건 간에 만약에 제출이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담임선생님께 문의하지 마시고 그냥 갖고 계세요. 그래서 개학을 곧 하면 그때 가지고 와 주시면 충분히 선생님들이 그거 가지고 평가하겠습니다. 첫 번째 링크를 누르시면은 PPT를 열어보시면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가사에서 내가 찾은 비유법 가사를 쓰시고 선생님 무슨 비유법인지, 그리고 원관념은 무엇이고 보조관념은 무엇인지 그것에 대한 공통적 특징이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왜 썼는지 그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가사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5개 정도는 저도 편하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3개 이상 적어달라 이렇게 제가 조건을 달았습니다. 선생님 하나밖에 못 찾았어요. 어떡하죠? 그래, 하나만 했으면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것만이라도 제출해 주세요. 그럼 다른 친구들과 나중에 비교해서 보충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걱정 마시고 3개 이상이라고 했지만 3개를 못 찾았으면 한 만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늘 노래와 광고를 통해서 비유법 찾아봤습니다. 너무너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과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